여러분, 돈은 많고 통장에 잠자고만 있나요? 월급만으로는 뭔가 부족하다고 느껴지시나요? 그렇다면 이 영상에 주목하세요. 오늘은 부동산 투자, 특히 수익형 부동산 투자에 첫 발을 내딛는 초보 투자자들을 위한 특급 정보를 준비했습니다. 수익형 부동산? 이름만 들어도 뭔가 어려워 보이는데 걱정 마세요. 오늘 저랑 같이 하면 여러분도 건물주, 월세 부자가 될 수 있습니다. 웃음자, 그럼 시작해볼까요? 수익형 부동산, 그게 뭔데? 수익형 부동산이란 쉽게 말해 임대를 통해 꾸준한 수익을 얻는 부동산을 말합니다. 건물, 상가, 오피스텔 등이 대표적이죠. 월세를 받아서 현금 흐름을 만들고 나중에 부동산 가격이 오르면 시세 차익까지 챙길 수 있다면 금상첨화겠죠. 왜 수익형 부동산 투자를 해야 할까요? 첫째, 안정적인 현금 흐름 확보. 매달 월세가 꼬박꼬박 들어온다고 생각해보세요. 든든하겠죠? 둘째, 인플레이션 방어. 물가 상승률보다 높은 임대료를 받으면 자산 가치를 지킬 수 있어요. 셋째, 자산 증식 기회. 부동산 가격 상승에 따른 시세 차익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초보자를 위한 투자 팁. 1. 소액으로 시작하세요. 처음부터 큰 돈을 투자할 필요는 없어요. 소액으로 시작해서 경험을 쌓고 점차 투자 규모를 늘려가는 것이 좋습니다. 2. 꼼꼼하게 따져보세요. 입지, 임대 수요, 주변 시세 등을 꼼꼼하게 따져봐야 합니다. 발품을 팔고 전문가의 조언을 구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3. 대출 활용을 고려하세요. 적절한 레버리지를 활용하면 더 적은 돈으로 더 큰 수익을 얻을 수 있습니다. 단, 무리한 대출은 금물. 성공적인 투자를 위한 마인드셋. 1. 장기적인 관점을 가지세요. 부동산 투자는 단기적인 시세 차익을 노리기보다는 장기적인 관점에서 꾸준한 수익을 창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2. 꾸준히 공부하세요. 부동산 시장은 끊임없이 변합니다. 꾸준히 공부하고 정보를 얻는 것이 성공 투자의 지름길입니다. 3. 긍정적인 마음을 유지하세요. 투자는 때로는 어려움에 직면할 수 있습니다. 긍정적인 마음으로 꾸준히 노력하면 분명 좋은 결과가 있을 겁니다. 자, 어떠세요? 지금 당장 건물주가 된 기분이 드시나요? 웃음. 오늘 알려드린 정보들을 바탕으로 수익형 부동산 투자 첫 발을 내딛어 보세요. 궁금한 점이 있다면 언제든지 댓글로 질문해주세요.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그럼 다음에 더 알찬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 안녕.